특히 이제 국가과학자 제도가 좀 굉장히 인상 깊었습니다. 그런데 그 구성의 내용을 제가 정확히 파악할 수는 없지만 한 가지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 국가과학자 안에 청년과학자의 비중을 좀 늘려주셨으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국가과학자 안에 청년과학자를 많이 선정을 해주시면 사실 저희 지금 여기에 있는 세계에서 가장 똑똑하고 잠재력 풍부한 우리 인재들이 30년 뒤에 어떤 기대감보다는 당장 5년 뒤에 나도 저렇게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더 빨리 저희 과학계에 들어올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이게 성공한 사람보다는 성공할 수 있는 사람을 격려하는 것도 중요하다. 그런 얘기죠. 근데 혹시 뭐 이쪽 준비하는 주최 측하고 짜고 하신 거 아니죠? 이 하정우 수석이 전에 국가과학자 제도를 만들었는데 이게 주로는 성공한 원로들 이런 사람을 예우하고 또 계속 연구 활동하게 하기 위해서 하자고 기안을 했는데 이게 지금 젊은 박사급 연구자들도 가능성이 있으면 지원을 좀 해주자. 명예도 주고 지원도 해주고 그러자는 얘기를 대통령이 약속을 해라. 지금 저한테 지금 미리 줬어요. 짜고 했나 했더니 그건 아니군요. 일리 있는 지적인 것 같아요. 근데 요거는 말씀하신 것처럼 젊은 과학자들도 예산 지원 받아가면서 평생 예를 들면 국가과학자라는 어쨌든 명예도 받고 책임감 있게 국가를 위해서 공동체를 위해서 연구에 평생 전념할 수 있게 해주는 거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러다가 뭐 이 사람이 좀 이상하게 변해가지고 이상하다 그러면 탈락시키면 되니까. 그 시스템을 하나 만드시고요. 좀 확대해 보기로 하시죠.
네, 준비하겠습니다.
이미 성공한 사람에 더하기 우수한 젊은 인재들도 기회를 주는 걸로. 대신에 이걸 좀 하면 좋겠어요. 민주적으로 공정하게 선정될 수 있는 시스템을 꼭 만들자. 이거 저는 국가정책을 설계할 때 언제나 그런 걱정이 들어요. 좋은 취지로 뭘 해놓으면 꼭 이상한 데 악용하는 사람도 있어요. 이거는 일상적으로 있는 것이어서 그 방어는 해야 되는데 그것 때문에 또 안 해버리는 경우도 있어요. 그럴 건 아니다. 제가 맨날 얘기하지만 장을 담그고 구더기는 철저히 막자. 이런 입장이고요. 그래서 내가 하나 더 우리 과기부 부총리 발제하신 것 중에 우리가 이제 연구비 사용에 대해서 자꾸 행정적 통제를 안 하는 방향으로 바꾸잖아요. 근데 뭐 얼마까지는 쓰고 그냥 썼음 이렇게만 써라. 영수증 이런 거 필요 없고. 그럼 또 이걸 또 악용하는 사람도 있어요.
또 네거티브 제도로 하면 요거 말고는 다 써도 된다 이렇게 하면 뭐 조작을 하거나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근데 이게 이제 국민들 입장에서는 그 부정한 사례가 많지 않은데 보통은. 저는 그런 믿음이 있거든요. 우리 국민들께서 예를 들면 뭐 공직사회가 썩었다, 부패했다 그래도 제가 보기로는 거의 대부분은 정말 열심히 성실하게 부정부패하지 않고 일 잘해요. 근데 그중에 꼭 소수가 있어요. 이걸 악용하는. 그 연못에 물 흐르는 미꾸라지들처럼 다들 정말 자기 역할 잘하는데 이런 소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소수를 어떻게 처리할 거냐. 그 소수 때문에 할 일을 안 하는 건 말이 안 되죠. 근데 행정 편의적으로 생각하면 아예 그런 부정이 생길 소지를 막는다고 아예 안 해버려요. 근데 그러면 사회 발전이 가로막히겠죠. 그래서 저는 좀 방향을 바꾸자, 우리가. 대다수를 믿고 최대한 허용하되 이걸 악용해가지고 장난쳐서 전체 물을 흐리는 것에 대해서는 아주 제재를 세게 하자. 어떠세요? 그래서 연구비 사용에 대해서 재량도 늘리고 예를 들면 통제도 좀 완화하는데 하여튼 그런데 만약에 문제가 돼서 걸리면 그 우리 요즘 열차 표 검사 옛날처럼 다 안 하잖아요. 다 안 하고 걸리면 20몇 배인가 그러죠?
일단 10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30배까지. <laughs> 근데 연구비 부정 사용은 우리가 많이 풀어줄 건데 믿고. 근데 이걸 어겨가지고 물을 흐리는 경우는 10배 약한 것 같아요.
아, 20, 30배.
20, 30배.
네.
프로젝트 전체를 상한으로 최하 20, 30배. 이렇게 한번 검토 한번 해보시면 괜찮겠죠?
네.
너무 가혹하다고 욕하지 않을 거죠? 네. 네.